주를 만났을 때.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외롭고도 쓸쓸한 모습, 말없이 홀로 걸어가신 길은 영광을 다 벗어나구나. 정령과 군인의 형제 구원했나 나의 영혼도 구원하려나. 의심 많은 도마처럼 물었네. 내가 주를 처음 만난 날, 내가 다시 주를 만났을 제약으로 몹쓸 병든 몸 조용히 내 손 잡아 이끄시며 병든 자여 일어나더라. 눈물 흘리며 참회하였었네. 나의 믿음이 뜨거웠었네. 그러나 제약이 나를 삼키고 내 영혼 갈 길을 잃었네. 내가 이제 주를 만나니 죽음의 길 벗어나려네. 변찮는 은혜와 사랑 베푸신 그분만이 나의 구세주. 주 예수 따라 항상 살리로다. 십자가 지고 살아가리라. 할렐루야, 주를 만나니 기쁜 영광의 찬송을 돌리리. 한번 따라하십시다. 가장 축복된 만남.
가장 축복된 만남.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만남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을 만나서 고생하기도 하고 좋은 사람을 만나서 행복하게 되기도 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만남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귀한 축복의 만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에는 세 가지 만남의 복이 있어요. 첫째는 우리가 부모님을 잘 만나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 자신이 선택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운명인 거예요. 그 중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부모를 만나는 것이 제일 큰 축복이에요. 둘째는 우리는 스승을 잘 만나야 합니다. 좋은 스승을 만나면 훌륭한 인격자가 되지만은 못된 스승에게 잘못 배우게 되면은 인생을 망치게 되는 거예요. 셋째는 우리는 배우자를 잘 만나야 됩니다. 여자들은 남편을 잘 만나야 하고 남자들은 부인을 잘 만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인생에는 세 가지 만남이 있는데 이 모두를 잘 만나면 행복하고 편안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인간이 인간을 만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만남인데 그것은 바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록 부모를 잘못 만나고 스승을 잘못 만나고 배우자를 잘못 만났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새로운 삶을 보장하시고 인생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가치관이 달라지는 거예요. 삶의 목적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돈이나 명예나 물질이나 세상만 따라가던 사람이 천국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봉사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위대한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받은 이 본문의 말씀도 이 청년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서 그의 인생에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난 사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배경을 살펴보니까 본래 사도 바울의 이름은 사울이었습니다. 그는 바리새파에 속하는 상류 귀족 가문에서 태어났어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부유층 중에 특권층이었습니다. 또한 당대 최고학자인 가말리엘 문하에서 최고의 엘리트 교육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유대교에서 열심을 가지고 교회를 핍박하는 데 앞장서고 있었습니다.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면 그날도 대제사장에게서 공문을 받아가지고 이 도망간 그리스도인을 잡아오려고 다메섹으로 가는 중이었어요. 그런데 이 다메섹 도상에서 갑자기 햇빛보다도 강한 빛이 사울에게 비쳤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자, 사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여, 니시니까? 묻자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니라.
아멘.
사울은 원래 여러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수많은 기적에 대한 소문을 믿지 않았어요. 그는 예수님이 유대교를 반대하는 이단자의 한 명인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자기와 똑같은 또래의 한 청년임을 알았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핍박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던 길에 그가 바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아멘.
사울은 그 강력한 빛을 보고 말장덩이에서 떨어져서 눈이 멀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서 간신히 다메섹으로 들어갔어요. 거기서 그는 자신이 여태까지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았던 모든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회개를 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다시 눈을 뜨게 됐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던 거예요. 지극히 작은 자였던 사울이 이제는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큰 전도자로 그가 변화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는 죽는 순간까지 주의 복음을 전파하고 주님의 교회를 세워나갔습니다. 그가 쓴 편지는 신약의 3분의 2의 1을 차지하고 있고 그는 성경적으로 역사적으로 가장 위대한 일을 한 사도 중에 한 사람이 되었어요. 그는 많은 사람을 괴롭히고 고통을 주던 사람에서 많은 사람을 이제는 살리고 생명을 주는 자로 변화가 되어버린 거예요.
아멘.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도 예수님 만나서 이런 사람으로 변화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사울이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만났을까요? 자, 첫 번째 그는 불순종과 핍박 중에 예수님을 만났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불순종과 핍박 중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불순종과
오늘 본문 5절에 보니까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자, 사울은 기세가 등등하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어디로 갔다고요? 다메섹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여러분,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것이 뭐예요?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임을 알지를 못했어요. 그러자 교회를 해방하고 핍박하는 것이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인도 모르고 그것이 자기 사명인 줄 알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죽이려고 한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을 핍박하는 나라나 민족이나 사람치고 온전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 하나님께 대항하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으시고 손을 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 보세요. 그렇게 기독교를 핍박하던 로마 제국을 보세요. 오늘날도 저 공산주의자들은 하나님을 여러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오늘도 고통을 가하고 교회를 박해하고 고통을 가하고 여러분 무너뜨리는 거예요. 다 그러나 그들은 비참한 종말을 다 맞고 말았다는 거예요. 역사가 그것을 다 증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은 항상 예수님을 핍박하는 자가 아닌 예수님께 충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는 두 번째로 고난 중에 회개하면서 만났어요. 따라합니다. 그는 고난 중에 회개하며 만났습니다. 오늘 본문 9절에 보니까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랬어요. 사람을 잡으러 가다가 갑자기 눈이 멀었으니까 얼마나 그 인생에 여러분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까? 눈이 보이지 않으니까 그는 다른 사람의 이제 손에 의지해서 다메섹으로 들어갔어요. 사울이 갑자기 눈이 먼 것은 평생에 그렇게 살라는 것이 아니라 그 교만을 깨뜨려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들고 새로운 사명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요. 그가 계속 눈을 뜨고 있었더라면 아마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고 아픔을 주고 큰 소리치며 살았을 거예요. 그러나 눈이 머는 순간부터 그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로 단식하면서 기도하였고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사는 낮은 존재가 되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도 고난 당할 때, 고통을 당할 때 겸손하고 낮아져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크게 쓰시기 위해서는 때로는 이렇게 사울같이 눈이 멀게도 하시고 망하게도 하시고 병들게도 하시고 또 때로는 여러분 이렇게 다듬어서 큰 사람으로 쓰시기 위해서 연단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 때도 여러분은 절대로 절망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그때는 뭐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세상에서 점점 큰 죄 짓다가 지옥 가는 마귀의 종이 되었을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보세요. 그런 사람도 딱 택하셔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쓰시기에 때로는 질병을 때로는 어려움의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회개하고 하게 더욱 겸손하게 만들어서 위대한 인물로 쓰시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할렐루야. 그리고 세 번째로 모든 것이 그는 회복되고 사명을 받으며 만나서 한번 따라합시다. 모든 것이 회복되고 사명을 받으며 만났습니다. 오늘 본문 10절에 17절에 보니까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신다. 사울이 눈이 멀어서 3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를 하니까 그가 뭘 받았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다메섹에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아나니아를 사울에게 보내기 위해서 환상 중에 그 아나니아를 부르셨어요. 아나니아는 하나님께 사울이 그동안 믿는 사람들을 핍박한 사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 아나니아에게 사울은 이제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게 될 내가 택한 그릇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사울은 택함 받는 그릇, 축복의 그릇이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는 이제 충성하는 일꾼이 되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시대 모두를 선택하셔서 사명을 주셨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나니아가 사울에게 가서 그에게 안수 기도를 받았어요. 그러자 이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서 그가 다시 보게 되어진 거예요. 오늘 영적인 눈도 떴지만 그가 그때 뭘 떴어요? 육적인 눈도 활짝 뜨게 되지. 다시 보게 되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여러분도 영적이나 육적이나 눈먼 사람 오늘 하나님 앞에 다시 보게 되는 능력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을 핍박하던 이 무명 청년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서 위대한 전도자 사도 바울이 되어서 세계 선교의 가장 큰 역할을 감당하는 훌륭한 그는 뭐가 되었습니까? 인물이 되어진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우리가 누구를 만나느냐가 참으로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만나면 죽어도 천국이고 살면서 지옥 가는 영혼 구원하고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의 최고 보람이 있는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무리 괴로운 만남, 아무리 슬픈 만남도 예수님 만나면 괴로움이 변하여 소망이 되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풀리지 않는 문제가 풀릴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만나면 모든 죄는 용서받고 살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을 만나면 모든 불행의 만남은 변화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부모님을 잘못 만나 가난해도, 아무리 좋지 못한 배우자를 만나 가정이 불행해도 예수님을 만나면 부자되고 가정이 천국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진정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인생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축복된 만남은 바로 우리 예수님을 만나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잘 만나서 이 마지막 때 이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시. 주님, 오늘 또 귀한 생명의 말씀을 우리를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을 핍박하던 이 사울이 가장 축복된 만남인 예수님을 만나서 사도 바울로 변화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 만나 이 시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주를 위해 바칩니다. 찬양 부르시고 오늘 말씀 붙들고 간절히 한번 기도하십시다. 세상에서 방황할 때 나 주님을 몰랐네. 내 맘대로 고집하며 온갖 죄를 저질렀네. 예수여 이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벌레만도 못한 내가 용서받을 수 있나요? 많은 사람 찾아와서 나의 친구가 되어도 병든 몸과 상한 마음 위로받지 못했다오. 예수여 이 죄인은 불쌍히 여겨 주소서. 어찌할 것 없는 위로받기 원합니다. 이 죄인의 애통함을 예수께서 들으셨네. 못자국한 사랑의 손 나를 어루만지셨네. 내 주여 이 죄인이 다시 눈물을 흘립니다. 오 내 주여 나 이제는 아무 걱정 없어요. 내 모든 죄 무거운 짐 이제 모두 다 벗었네. 우리 주님 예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오. 내 주여 이 죄인이 무한 감사드립니다. 나의 몸과